지면 선생님, 제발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좀 보고 그래.
작가님. 어. 아니, 교수님 말고 문혜리 작가님.
버라이어티한 사생활 개봉박두.
밥 좀 줘.
무시하지 마.
아빠한테 안 간다 이거지?
아빠가 더 해로. <laughs> 김현유 알아요?
모르면 무식한 거네.
평생 몰라도 돼요.
와이프와 아들한테 치이고
올해 안에 글 안 나오면 먹은 거 다 토해내야 돼.
못 봐주겠네 정말.
아, 십팔만 원. 같은
절친과 돈에 쫄리고
선생님이 왜 글이 안 되는지 아세요?
나 글 안 돼요?
제 작품 보셨어요?
아니.
제자에게 까이는 인생.
죽이잖아.
죽, 죽여.
근데 우리 이러면 안 되지 않니?
아들에게 딱 걸려버린 이혼한 부부의 격렬한 키스.
아들 왔어?
아빠는 바람 피울 사람이 없어서 엄마랑 바람 피냐?
선 넘는 로맨스로 환장하게 꼬였다.
생긴 건 느와르인데 어쩜 이렇게 멜로적이니?
저한테 푹 빠지셨군요.
아빠 몰랐어?
사랑은 리얼리티.
내가 먼저 좋아했어.
자기야 사랑해.
인생은 버라이어티. 노래하고 춤추고.
선생님.
류승룡, 오나라, 김희원. 이유영, 성유빈, 무진성. 장르만 로맨스.
왜 갑자기 그런 거 있잖아. 뭐 남녀간에 왜. 너도 나중에 막 이혼해보면 알아.
십일월 십칠일 대개봉.